자, 이십이 번 합시다. 이십이 번. 어, 좀 중요한 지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출제 가능성도 좀 있고 알아야 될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잘 봅시다. 이십이 번. 자, 우선 어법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자. According to Professor 이 사람. 자, 이 J라는 교수에 따르면 다 알잖아요. 그렇죠? 따르면 부사구죠. 있다. One sure way. 한 가지 명확한 방법이 있다. 자, 이 sure는 형용사죠. 이 surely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렇죠? 이건 부사잖아요. For lonely patient to make a friend인데, 자, 여기서 for lonely patient라는 부분과 to make라는 부분은 어떤 관계이냐? 이 to make는 형용사적 용법이지요. 그러면서 뭘 꾸며요? 앞에 있는 way를 수식합니다. 이렇게 way를 수식해요. 그러면 for lonely patient는 뭐냐면 앞에 to make에 뭐라고? 의미상 주어죠. 의미상 주어. 그러니까 여기 for patient, 이 for는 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사귀는 확실한 방식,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이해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참고로 이 lonely라는 거하고 alone이라는 거하고 이제 아주 기초적으로 옛날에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이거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지. alone은 뭐니? 이거 혼자란 뜻이야. 이건 그냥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냥 어떤 상태. lonely는요, 이거 외로운이죠. 이건 감정의 상태인 거지. 비슷하지만 달라요. 혼자 있다고 다 외로운 건 아니에요. 알겠니? 혼자서 더 즐거운 사람도 있지. 혼자서 잘 노는 사람 있잖아. 그지? 아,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lonely는 뭐냐면 여럿이 있어도 외로울 수 있잖아. 그 외로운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야. 다른 거야. 알겠지? 구별을 하고 있어야 되겠다. 자, 계속. 자, 그 다음 대시 나오면서 이제 보충 설명하고 있지. To join, 가입하는 것이다. 그룹에 가입하는 것이다. 자, 동사 that 다음에 has 바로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고. 자, 무엇 무엇을 가진 그룹이다. 자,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선생님이 이거 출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빈칸으로, 빈칸 추론 문제로 다 보지 마, 얘들아. 빈칸 추론 문제로 출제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묻는 문제가 뭐냐면 외로운 사람들이 친구 사귀는데 되게 좋은 방법이 있어. 그게 뭐냐면 어떤 그룹이나 단체에 가입하는 건데 이 단체가 뭘 가지고 있어야 되냐는 거지. 어떤 단체에 가입하는 것이 어떤 단체에 가입하는 것이 어, 그 외로운 사람들이 친구를 사귀는데 좋은 방법인가 인데, 이걸 선생님 왜 아 이거 출제 가능하겠다 싶냐면 조금 뜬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글이 아닌데 시험에 내기에는 뜬금없으니까 상당히 이렇게 어, 아이들을 틀리게 하기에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답 끝까지 찾지 마시고요. 어, 보지 마시고요. 밑에까지 내용 쭉 읽어보고 아, 어떤 내용들이 들어갈, 들어가는 게 옳지라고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어법한다. This may be difficult for people uh, who are lonely. 자, 이것은 앞에서 말한 그런 방법은 어려울 수도 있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연구는 보여준다. 그것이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자, 여기서 help는 이거 그냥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로서 일형식이에요. 도움이 되다야. 돕다가 아니라, 이때 help는 돕다가 아니라, 돕다가 아니라 도움이 되다 이지. 도움이 되다. 그래서 수동으로 쓰지 않아. 음. 이 그것이라는 것은 이거 똑같아. 이 this 그대로야. 가입하는 거야. 됐니? 어, 연구들은 reveal, 밝히다, 드러내다 이런 뜻이잖아. 예, 연구들은 밝힙니다. 무엇을 밝히냐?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engage in service to others. 자, 요거 이제 묻네요. engage가 참여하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참여하다라는 뜻이지. 그럼 여기서 who 다음에 engage는 그냥 engage를 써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써야 되나? 인데 이 engage의 성격을 살펴보면, 자, engage는 동사로서 참여하다가 아니라 참여시키다예요. 참여시키다 또는 관련시키다거든. 관련시키다. 참여시키다, 관련시키다야. 그러면 어때? 참여시킨 사람이야? 참여시킴을 당한 사람이야? 참여시킴을 당한 사람이겠지. 그러면 이건 뭘로 바뀌어야 된다? 수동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People who, 이 지금 현재 현재 시제니까 여기도 are engaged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뒤에 in을 이렇게 살려놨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가 be engaged in 이란 숙어를 혹시 아는 사람은 어 이거 be 그냥 수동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답을 또 맞출 수도 있겠죠. 알겠니? 참여하는 사람이죠. Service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한 봉사활동, 서비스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자, such as, such as는 선생님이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다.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예를 들면 뭐뭐 같은 이라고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어요. 자, 얘는 such as는 이렇게 쓰는 거다라고 자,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설명할게요. such as는 이렇게 써요. 자, 어떤 대상이 되는 대상이 되는 명사가 있으면 such as 엔 원, 뭐 엔 투, and 엔 쓰리 뭐 이런 식으로 쓰죠. 이게 예죠. 예 일, 예 이, 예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무엇? 예를 들면 무엇, 무엇, 무엇 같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니? 형용사 구예요. 이렇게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쓰기도 한다. such를 먼저 앞에 가지고 와. 그리고는 대상이 되는 명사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리고 as 쓰고 엔 원, 엔 투, and 엔 쓰리 이렇게 쓰기도 해. 알겠니? 무엇, 예를 어, 무엇, 예를 들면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됐죠? 예, such as는 예를 들면 이란 뜻으로 사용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어, 독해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어, volunteer인데 요거도 이제 뭐가 들어가냐, 이제 이게 이렇게 묻는 거죠. 이 such as가 전치사구예요. 전치사구. 알겠니? 그럼 이 volunteer에는 뭐가 들어가겠니? 동명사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volunteering, volunteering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에 또 tend to be happier, 더 행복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뭐 이렇게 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기는 도대체 뭔가 말하자면 이런 거지. tend가 들어가면 동사 원형이란 뜻이죠. 그렇죠? 동사란 뜻이고 tending이 들어가면 분사란 뜻이고 현재 분사고 얘는 과거 분사죠. 그럼 이 동사 형태 알기 위해서는 구조적으로 여기 이, 이곳이 도대체 어디 자리인가, 동사 자리인가, 목적어 자리인가, 보어 자리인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지. 앞에 volunteering이 들어갈 때 ing 들어간 거는 전치사 뒤에 들어오는 자리다라는 거 우리가 이해했기 때문에 주저없이 ing를 붙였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뭐냐? 자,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지. 해석을 쭉 해보면 연구들은 밝힙니다. 여기 여기에 참여하는, 예를 들어 이런 데 참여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아, 얘가 주어니까 얘는 뭐니? 동사 자리죠. 본동사 자리죠. 그럼 얘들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뭐가 들어가요? 얘가 들어가는 거지. 그럼 실제 시험에서는 콤마에다가 뒤에다가 tending 이렇게 써가지고 뭘로 위장하는 거지? 분사 구문으로 위장하는 거야. 그리고는 이거 맞아, 틀려 이렇게 부르는 거지. 알겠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유혹할 수 있다. 됐니? 음. 자, 생각하는 방법을 여러분 잘 좀 익히기 바란다. Volunteers report a sense of satisfaction at enriching their social networking in the service of others. 어, 자원봉사라는 것은 자원봉사라 자원봉사는 보고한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자원봉사는 보고한다.
뭘 보고하냐면, 자, 센스가 나와 있는데 이 센스는 크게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해요. 어, 어떤 문장이나. 첫째는 뭐냐면 감각 아니고요. 무슨 무슨 감으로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전형적으로 여기서 만족감인데 무슨 무슨 감으로 해석하고, 두 번째는 의미란 뜻으로, meaning의 뜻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기억할 때 센스는 무슨 무슨 감 또는 의미, 만족의 의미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야. 만족이라는 의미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여기서는 우리 시험 대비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독해 전반에 필요한 내용들을 같이 강의하고 있기 때문에 익혀두면 어찌됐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나? 오케이. 자, 만족감을 보고한다. 자, 어디에서, 어디에서 생긴 만족감인지 봐야 되겠지. At enriching. Enrich는 풍부하게 하는 것에서의 만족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at부터 시작되는 이 부분이 앞에 있는 만족감을 꾸미는 형용사 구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얘가 전치사니까 얘는 ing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들의 사회적 네트워킹을 더욱더 풍부하게 만드는 데에서 오는 만족감 이런 뜻이야. 됐어요? 자, 이 보세요. In the service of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한 봉사활동에서 생긴 어, 그들의 봉사활동에서 그들의 사회 네트워크를 풍부하게 한다. 자, 내용상 이렇게 되겠네. 내용에서 또 선생님 또 자세히 이야기할 건데 요건 요렇게 꾸미게 되겠네요. 부사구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서비스 활동에서, 봉사 활동에서 풍부하게 하는 거지. 뭐를? 자기들의 인맥을. 됐죠? 어, volunteering. 자, volunteering. 어, 자원봉사 활동이란 것은 돕는다. To reduce. 요거 아까 우리 앞에서 한번 연습했잖아. help 다음에는 to가 들어가도 되고 안, 안 들어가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줄이는 것을 돕는다. Loneliness. 외로움이죠. 명사이죠. lonely의 명사형. 두 가지 방식으로 외로움 줄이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됐죠. 첫째는 뭐냐면 someone who isn't lonely. 자, 요렇게 뭐 꾸미는 거죠. 단순히. 외로운 누군가가 might benefit. 이 자동사입니다. benefit 여기서 자동사예요. 자동사라서 얘는 수동태 안 되는 거야. 그치? 수동태 안 되는 거죠. 어, 이익을 얻을지도 모릅니다. From helping others. 다른 사람을 도움으로써 이익을 얻을지도 모르는 거다. 다른 사람을 돕는 거죠. 이 내용에서도 우리 배우겠지만 이 부분이 만일 being helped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 Being helped, 그쵸? be 아니고 being이잖아.
자, being 이렇게 being helped, from being helped 이렇게 바뀔 수 있겠지. 자연스럽잖아, 그렇지? 하지만 내용을 기억하는 우리들은 여기에 속으면 안 되겠죠. 도움을 얻는 게 외로우니까 도움을 얻을 수도 있지 뭐가 아니라 도와주면서 인맥을 늘리면서 내가 좋아지는 거잖아. 그래서 틀린 부분이 되는 거죠. 자, also 또한 또 한 가지 방법 이야기해야 되잖아. 두 가지니까. They might, 이 외로운 사람들이죠. Might benefit from. 자, involving, involving이지. 여기 from이니까 이 전치사니까 일단 뒤에 동명사가 오긴 와야 되는데 그렇다고 involving이라고 바로 이렇게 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뭔가 좀 찝찝한 거야. 그럼 읽어볼까요? Involving in a voluntary program이니까 이 voluntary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이렇잖아. 그치? 그러면 involve의 뜻이 뭔가? involve의 뜻이 뭘까? involve는 어 우리 앞에서 한 했나? 아니면 여기서 했나? 아, engage랑 똑같아요. 얘 타동사야. 타동사라서 관련시키다, 뭐 무엇을 포함하다. 자, 이제 선생님이 왜 예전에 자동사, 타동사 구별이 고등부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지, 어, 중요하다 강조했는지 이해되지? 이해되죠. 자, 그럼 뭐야? 여기서는 어, 이것에 참여되는 것에서 이렇게 되겠지. 직역하면, 그치? 참여되는 것에서 이익을 얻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겠지. 나, 막 나의 욕구는 involving을 쓰고 싶은데 involve가 타동사를 안 이상 involving을 쓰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뒤에 있는 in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거야. 이게 타동사면 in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리고 목적어가 다른 게 들어와야 되는 거야. 해서 이건 뭐가 돼? 수동이 되니까 be involved 이렇게 써야 되는데 전치사 왔으니까 얘를 being involved라고 써야 되는 거죠. 노란색이지. 출제 가능성이 있어요. 이 지문은 상당히 여러모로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딱 출제 가능한 각이지. 그 다음 여기서는 아예 그냥 대놓고 빵꾸를 뚫어놨는데요. 여기 뭐가 들어갈지 한번 아예 뭘 어떤 품사를 넣을지도 모르는데 선생님 어떻게 이걸 어떻게 찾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답 절대 보면 안 돼요. 답 보면 여러분 시간 낭비하는 거야. 답 보지 말고 자기 뇌를 자꾸 자극해야 돼. 자기를 뇌를 자꾸 꼬집고 괴롭게 만들어야 돼. 뭔가 생각의 실마리를 찾아내도록 보자고. They might benefit from being involving in a voluntary program. Blank they receive support and help to build their own social network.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들은 받는다 지지와 도움을 이렇게 되겠죠. 뭐 하는데?
그들 자신의 사회적 네트워킹을 만드는 데 있어서의 지지와 도움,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어, 해봐, 해봐. 어, 내가 도와줄게. 그럼 여기서 명사, 명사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형용사 용법이 되고. 근데 보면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얘 주어고 얘 동사잖아. 그럼 여기 주어고 얘 동사란 말이야. 그럼 주어 동사 있고 주어 동사, 저는 좀 올릴게요. 주어 동사 있는 이 사이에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고. 그럼 여기서는 뭐가 들어가요? 연결어가 들어가요. 문장과 문장 연결어. 그러면 여기 연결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했냐면 가장 대표적으로 접속사가 있죠. 접속사 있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관계사가 있어요. 관계사. 관계대명사든 관계부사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분사구문 들어갈 수 있어요. 분사구문도 접속사 있거든. 그런데 분사구문은 뒤쪽 문장에 동사 역할을 하잖아. 근데 여기 이미 어때? 동사 있죠, 이렇게. 동사 있죠. 그러니까 분사구문은 탈락. 그럼 뭐? 얘, 얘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오는데 이 둘의 판단 방법은 첫째 뭐냐면 첫째는 어, 내용을 봐야 돼요. 첫째 내용을 봐야 되고 둘째는 이 뒤쪽 문장의 구조를 살펴봐야 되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어. 그럼 얘는 뭐야? 아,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냥. 알겠니? 무슨 말인지? 주어가 빠졌으면 주격 관계대명사고. 근데 빠진 게 없어. 다 있어. 다 있어. 그때는 뭐지? 접속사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마지막으로 한 개 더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문장의 내용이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어떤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근데 얘가 완전히 멀쩡해. 빠진 게 없어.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간다? 관계 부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관계 부사가 들어가지. 완전한 문장이면. 알겠니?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알겠니? 관계 부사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들어가는 거겠지. 자, 이 설명이 되게 선생님 되게 단순하게 설명했는데요. 여러분들이 관계사의 전반적인 지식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라 이해할 수 있겠죠. 잘 모르겠으면 모르는 부분 선생님한테 살짝이 물어도 되고요. 아, 댓글로 질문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해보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들이 그 외로운 사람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뭔가 도움을 받고 그들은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어떤 사회 인맥을 만드는 데 지지와 도움을 또 얻는다. 내용상 어디서? 프로, 이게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에서 지지를 얻는다가 되겠지, 그치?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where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in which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내용상 이해됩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자, 응? 어, that 됩니다. 어, 예, 좋은 지적이죠. 좋은 지적. 아, that 됩니다. That, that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at은 왜 되냐면, 이때 that은요, 관계 부사를 대용하는 that이죠. 관계, 모든 관계 부사는 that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은 앞에 선행사가 반드시 살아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예, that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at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좋은 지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이제 어떤 식으로 여러분 나온지 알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에 질문했던 어떤 단체인가, 어떤 단체인가, 이 단체는 어떤 단체인가, 아니, 무엇을 가진 그룹인가, 무엇을 가진 그룹인가가 여러분 이제 문제겠죠, 그렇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 예. 아, 좀 뜬금없다 그랬다. 음. 자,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사귀는 확실한 방법인데 바로 그룹은 그룹인데 어디에? 공유된 목적을 가진 그룹. 그래서 a shared, a shared, a shared purpose. 예. 공유된 목적을 가진 그룹이다. 그러니까 목적이, 목적을 서로 공유하고 있는 그룹에 들어가는 거다. 이죠. 근데 사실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게. 그 그룹이라는 게 다 어떤 같은 목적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룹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룹에 들어간다는 거라서 이 공유된 목적은 뭔가 그냥 이렇게 좀 이 그룹의 성격에 대해서 엉뚱한 선택지를 집어넣어 가지고 학생들에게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문제로 출제가 가능한 거고요. 실제로 중요한 건, 내용상 중요한 건 뭐냐면 혼자 있지 말고 그룹에 들어가라는 거야. 알겠니? 목적이 공유, 모든 그룹은 목적이 공유되지. 그쵸? 하지만 여기 빵꾸를 내가지고 어, 다른 것들 선지를 엉뚱하게, 엉뚱한 걸 깔아가지고 문제를 낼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중요한 거는 그룹에 가입하는 거예요. 그룹에 가입하는 건데 우리 지문에는 그 그룹을 공유된 목적을 가진 그룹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출제 가능성은 있다는 거지. 좀, 좀, 음, 얍삽한 문제로. 오케이? 오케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자, 자, 이제 이 그룹에 가입하는 행위에 대한 이 행위의 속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지. 이것은 사실은 그룹에 가입하는 게 외로운 사람들한테는 사실 가입하라는 게 어렵지만 그 연구를 가만히 보니까 아, 이게 도움이 된대. 연구 이야기를 한 거지. 어렵겠지만 연구 한번 이야기해 줄까? 그 연구에서는 도움이 된대. 자, 그 연구 이야기를 이제 더 구체적으로 하죠. 그 연구 어떤 내용인데? 다른 사람에 대한 서비스, 자원봉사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대. 그러니까 여기 이게 뭐냐면 다른 사람에 대한 자원봉사에, 즉 자원봉사에 종사하는 사람인데 이게 위에서 말한 그룹에 가입하고 일어나는 어, 가입 후 활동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그룹을 자원봉사 그룹으로 상정한 거야. 알겠니? 알겠지? 자원봉사에 종사하는 사람이 더 행복함을 어, 밝힌다. 자원봉사하는 사람이 더 행복하대. 왜 그런데? 이유 물어야지. 왜, 왜 그런데? 자원봉사자들은 네트워크를 풍부하게 하는 거야. 이 네트워크는 뭐라고? 인맥이야, 인맥. 인맥. 그러니까 원래 외로운 사람들이잖아. 근데 외로운 사람들이 자원봉사하면서 뭐야? 거기도 사람들이 있으니까 인맥이 어떻게 돼? 넓어지는 거지. 그치? 사람들을 만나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만족감을 느낀 거지. 이 만족감이라는 것은, 이 만족감의 성격은 뭐냐면, 나 이제 외롭지 않아. 왜? 봉사하면 옆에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사람한테 봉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동식물한테 봉사하는 게 아니잖아. 외롭지 않아 라는 거지. 자, 그 이야기를 또 합니다. 자원봉사가 그렇다면 자원봉사 자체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 자원봉사에서 만족감을 얻는다, 이런 이유로 만족감을 얻는다 해놓고는 여기서 더 구체화하는 거죠. 자, 왜 그러냐. 자원봉사는 어, 두 가지 방식으로 외로움을 줄인다. 외로움을 줄이는데 두 가지 방식인데 이제 구체화되는 거야. 첫째는 돕는 거지. 돕, 돕는 행위 자체야. 돕는 행위 자체. 첫째는 돕는 행위 자체고, 그 다음에 뭐지? 도우면서 뭐가 만들어져? 그 도, 그 사람을 도우면 돕는 것 자체에서 뭐 보람을 느끼거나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고, 그리고 돕는 행위를 매개체로 해서 뭐가 서로 아는 사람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사회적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됐니? 그치? 그래서 어, 이 사회적 네트워크를 만드는 행위에 대한 지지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자원, 이게 좀 복잡한 이야기. 별거 아니야. 내용 그리 중요하지 않아. 자원봉사 프로그램 참여하는데, 정리해보면 타인을 돕, 돕고 타인을 돕는 것 자체에서 어, 뭔가 이익을 얻고, 그 다음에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익을 얻는데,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익을 얻는다는 것의 구체적 내용이 뭐냐면 사회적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외롭지 않게 된다는 거죠. 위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알겠지? 자, 이제 정리를 해보면 어. 자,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 이 교수가 말을 하기를 외로운 사람들이 친구 사귀는 방법은 어떤 그룹에, 목적이 같은 그룹에 들어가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그 밑에 내용 어떤지 한번 쭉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어, 그룹에 가입해? 아, 그거 좀 어려울 텐데, 어렵겠지만 연구가 그 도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어, 연구? 연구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봐. 연구에서 뭐라고 하냐면 자원봉사에, 자원봉사한 사람들이 더 행복하대. 왜 그런데? 자원봉사자들은 네트워크가 풍부해져서 뭔가 이제는 외롭지 않다는 만족감을 느낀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 자원봉사가 어떻길래 그런 효과를 주는 거지? 자원봉사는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외로움을 줄여준대. 첫째는 봉사 자체에서 서로 도움을 얻는 거고, 둘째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거야. 프로그램 참여가 뭐? 참여하면 사회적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생기니까 덜 외로워지잖아요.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는 거지만 어때요? 되게 논리, 논리 구조 자체는 되게 단순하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절대로 여러분 틀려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우리 이십이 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